뭐 비스 뭐
근데 요즘에 진짜 아침에 너무 추워 나.
그니까요. 저 어제 전기장판 틀고 잤는데 추웠다니까요?
진짜 추워졌어.
나 포기했어 나. 나 그냥 틀었어. <laughs> 바닥 틀었어.
너무 추워요.
음. 진짜 하늘채 루미큐브 모이기로 했어. 실사판으로.
진검승부가 펼쳐지겠군.
음.
실사판까지 서열 정리하면은 본인들 할 말이 없을 텐데 괜찮겠어?
또 저런다 또 저래. <laughs> 저 오만함과 자만함. 너 그러다 큰일 나. 응? 음.
뭐야, 너 장원영이야?
미쳤어?
아니 두 손으로 먹길래.
내가 두 손으로 먹든 한 손으로 먹든 그 환승연애가 몇 일날 하는 거야?
그거 그 막 금요일인가? 근데 막 나오던데 막 언제는 두 개 나오고 언제는 하나 나오고.
그래? 근데 그거 28회매.
진짜요?
아, 안 돼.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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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. 근데 전 지연이랑 원규는 이제 그만 만났으면 좋겠어요.
맞아, 나도.
근데 막 와이프 누가 자기 친구는 누가 개원해줬다 이런 얘기는 그 취준생이 있는 앞에서 하는 거면 그냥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거죠.
개원해졌다. 좀 아니지. 너무 이렇게 약간 진짜 자존감을 그래도 다시 안 만났으면 좋겠어. 그 여자들 다 환승 안 해.
그러니까
그 안에서 환승 안 하면 안 돼?
인정.
어, 왜 나만 거울 바라보게 해놨어?
너 안 보여.
근데 안 보여.
안 보여, 지우는.
진짜 안 보여.
내가
리얼 안 보여.
어, 지우는 안 보여.
고수니까 핸디캡 줄게.
응, 안 보여, 지금.
진짜 자만하고 오만, 오만방자하게 짝이 없어.
그러니까. 그러다 큰 코 다쳐.
진짜. 이게 끝날 때까지는 다 하셔야 돼요. 이거 끝나면 이제 너- 다음 다음 넘어가는 거예요.
그래요. 알아요. 순서는 이렇게 돌아갑시다.
어떻게 돌아갈까요?
이렇게 돌아갈게요. 저부터 할게요.
아, 예, 예.
이거 똑같은 거 같이 있으면 두- 빼도 돼?
아, 근데 30, 숫자가 30이어야 돼요. 처음 낼 때는.
31 아닌가?
30 이상.
30 이상.
32상?
넘는 거 같은데?
음, 도전.
도전. 야, 넘는 거 같은데? 이렇게?
아, 이거는 근데 빼야 돼요.
아.
귀여워.
그, 아, 응.
어, 근데 넘었어.
아, 오늘 좀 실력이 나온다잉?
실력이 아니라 운. <laughs> 선생님이 룰을 모르니까 계속 보는 것 같은데.
그냥 내면서 배우는 거라 내고 싶으면 내셔도 돼요. 알려드릴게요.
친절하네.
그러게.
우리한테는 상당히 불친절,
다정한데?
어차피 순위 순위권에 없잖아.
다정한데?
모르는 거야. 언니가 1등 할 수도 있어.
그래.
아니야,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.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, 지금. 내가 또, 또 내도 돼?
네.
네.
내세요, 내세요.
이렇게 내도 돼?
그쵸.
어, 그쵸, 그쵸.
어, 어.
그렇게 되는 거예요. 네.
이야, 유라가 제일 잘하네.
조용히 해. 조용히 하라고.
아, 자꾸 끄끄거리는 게 불안해 죽겠네.
루미큐브.
아,
아.
다 없어져야 되는 거야?
한 판 더.
아.
야, 유정아, 실력이 나온다잉?
아, 젠장할.
그치?
복수할 거야.
뽑아요.
나?
네.
무슨 치니? 이런 느낌 있네. 손 스냅이 있네. 어, 그렇지. 네.
잘하고 계세요, 선생님?
어, 잘하고 있어요, 저는.
아, 선생님 못 봐요.
어?
말이 돼요 이게?
윤정이 넘치지?
너 백화점이네?
아씨, 안 나오는데 몰래.
이제 내가 이길 일만
넘쳤어?
선생님 대박이죠?
나
윤정아 어떡할래?
아 이제 선생님 놓을 자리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
아, 이제 또 시작돼?
네, 시작하세요. 아, 어, 어, 잠깐만, 있었, 있었던 것 같은데.
아 없어? 어 빨리 가. 아 이 새끼가.
늦었어. 늦었어. 늦었어.
이 새끼가 뽑았어요.
왜? 왜, 왜, 왜?
아니 안 되니까요. 저예요?
내가 이- 윤정이가 한 방을 노리네 이게 또.
진짜?
차곡차곡 하다.
아니, 뭐 있긴 있어, 얘?
선생님 아 제 지금 아 지금 선생님 제 비밀을 여기 발설하시면
되는? 얘는 아,
아, 아, 아니, 아, 미안, 미안, 미안,
어떡해요?
윤정이 아닌 것 같은데?
내 전략이었는데
미안, 미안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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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니야, 얘 전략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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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내 전략을 이렇게 지금 망쳐놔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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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니야, 전략 아니야.
쓸데없는 전략.
그러니까, 아니야, 아니야.
하고 있는 거야?
저 아니 근데 아 아, 응 엔드 엔드.
엔드? 가져갔고요.
선생님 지금 발설 지금 아 이거 지면은 이제 임중쌤 탓이야.
너무 고맙다, 야.